28억 달러 탈취, 북한 해커의 암호화폐 전쟁, AI 악용한 사이버 공격의 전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격적인 사이버 범죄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북한이 2024년부터 2025년 9월까지 전 세계에서 탈취한 암호화폐의 총액이 무려 28억 4천만 달러, 한화로 약 3조 9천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단순한 해킹이 아닙니다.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고 있는 북한의 무기개발 프로그램을 지탱하는 핵심 자금원이지요. 더 놀라운 건 이들이 최근에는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까지 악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선 다국적 제재감시팀이 발표한 최신 보고서를 바탕으로 북한의 암호화폐 해킹 실태, 자금 세탁 과정, 그리고 이에 맞선 국제사회의 대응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1부 북한 사이버 범죄의 전모, 고도화되는 위협. 먼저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다국적 제재감시팀, 영어로 MSMT라고 불리는 국제협력기구의 최신 보고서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이 국제안보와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가하는 위협이 이제 임계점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이들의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2024년 초부터 총 28억 4천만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를 탈취했습니다. 특히 2025년 1월부터 9월까지 단 9개월 만에 1,605천만 달러를 훔쳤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이는 북한의 사이버 공격 역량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급격히 팽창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 활동이 단순한 금융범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탈취한 자금은 국제사회의 제재를 무력화하고 대량 살상 무기, 즉 WMD 개발 프로그램을 지속하기 위한 핵심 자금 조달 창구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 불법 자금을 통해 정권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군사적 역량을 강화하고 있으며 그 수법도 최신 기술을 활용해 날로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2부 폭발적 증가세, 연도별 탈취 규모 분석. 북한의 암호화폐 탈취는 더 이상 일회성 범죄가 아닙니다. 이건 국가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수행되는 핵심 외화벌이 수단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탈취한 금액은 119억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2025년엔 불과 9개월, 1월부터 9월까지만에 이를 훨씬 상회하는 1,605천만 달러를 탈취했죠. 이런 증가세라면 2025년 한 해 탈취액은 최소 20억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욱 심각한 건 2024년 탈취액이 당시 북한 정권의 총 외화 수입의 약 3분의 1을 차지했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북한 경제가 불법 사이버 활동에 구조적으로 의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자금줄을 차단하면 북한 정권의 핵심 역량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3부. 공격의 실체, 주요 표적과 최신 해킹 수법. 그렇다면 북한 해커들은 어떻게, 어디를 공격하고 있는 걸까요? 북한 해킹 조직은 전 세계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를 표적으로 동시발적 공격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서 구체적으로 식별된 주요 공격 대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아랍에미리트의 바이비트와 그리고 일본의 DMM 비트코인이 있습니다. 인도의 와지덱스도 피해를 입었고 싱가포르의 빙엑스와 페멕스 거래소도 공격을 받았죠. 이들이 어떻게 공격하는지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은 공격 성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 AI와 같은 최신 상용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공학적 공격의 장벽을 낮추기 위해 업계 전문가나 구직자를 대상으로 가짜 채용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면접을 빙자해 시스템 접근 권한을 탈취하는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챗GPT나 딥시크 같은 인공지능 도구를 활용해 악성 코드나 피싱 이메일을 정교하게 제작한다는 겁니다. AI가 해킹 도구로 악용되고 있는 셈이죠. 이런 최신 기술 악용으로 공격의 효율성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4부. 불법 자금의 목적지, 무기개발로 직행. 탈취된 암호화폐의 최종 목적지는 명확합니다. 보고서는 이 불법 수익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에 의해 금지된 북한의 무기 프로그램 자금을 조달하는 데 직접적으로 사용된다고 명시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사이버 범죄가 국제평화와 미국 안전에 직접적인 위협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탈취된 자금이 북한 정권의 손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바로 자금 세탁 과정이지요. 5부. 보이지 않는 경로, 자금 세탁 네트워크의 실체. 탈취한 암호화폐를 추적이 어려운 현금으로 전환하는 자금 세탁 과정은 북한의 불법 활동 사이클에서 핵심적인 단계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탈취된 암호화폐는 주로 네 곳에 기반한 브로커들을 통해 세탁되고 현금화됩니다. 바로 중국, 러시아, 홍콩, 그리고 캄보디아지요. 이들 브로커는 매우 복잡한 거래망을 이용합니다. 자금의 출처를 불분명하게 만든 후 북한으로 송금하거나 북한이 필요로 하는 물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캄보디아의 금융 플랫폼 호연그룹과 그 자회사 후연페이입니다.
MSMT 보고서는 이들 기업이 북한 해커들의 불법 수익금을 세탁하고 현금화하는 데 악용됐다고 구체적으로 지목했습니다. 이 정황을 포착한 미국 금융당국은 2025년 10월 초 즉각적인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호이온그룹과 미국 금융 시스템 간의 모든 관계를 차단한 거지요. 이 조치는 특정 금융노드를 국제 시스템에서 고립시키는 핀셋 제재의 실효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앞으로 유사한 자금 세탁 통로에 대한 추가 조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26부 이중전략, 해외 IT 인력을 통한 외화벌이. 암호화폐 탈취 외에도 북한은 또 다른 방법으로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바로 해외의 IT 인력을 파견하는 방식입니다. 북한은 고위험 고수익의 암호화폐 탈취와 병행하여 해외 IT 인력 파견이라는 저위험 안정 수입원을 확보하는 이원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소프트웨어 개발로 위장한 이 활동은 제재를 우회하여 지속적인 외화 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에서 활동 중인 북한 IT 인력은 1,000명에서 2,000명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신분을 위장한 채 최소 8개국 이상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요 활동 국가를 보면 중국, 러시아, 라오스, 캄보디아는 물론이고 적도기니, 기니, 나이지리아, 탄자니아까지 포함됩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거죠. 이들의 활동 방식도 매우 조직적입니다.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게 아니라 유엔 체제 대상인 북한 기관의 하부 조직에 소속되어 철저히 관리됩니다. 벌어들인 수입의 약 절반을 북한으로 의무적으로 송금해야 하며 이렇게 송금된 자금은 암호화폐 탈취 수익과 마찬가지로 북한 정권의 핵심 자금원으로 직접 유입됩니다. 결국 체제 유지와 군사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거죠. 7부 국제사회의 반격, MSMT의 출범과 역할. 이렇게 다각화된 북한의 불법 활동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사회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다국적 제재감시팀 MSMT가 있습니다. MSMT는 2024년 4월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산하 대북 제재 전문가 패널이 해체된 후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2024년 10월에 출범했습니다. 유엔의 틀 밖에서 운영되지만 북한의 제재 위반 행위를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그 결과를 국제사회에 알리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MSMT는 11개국 회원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미국, 일본은 물론이고 프랑스, 영국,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이버 활동 보고서는 지난 2025년 5월 북한과 러시아 간 불법 군사 협력에 관한 보고서에 이어 MSMT가 발표한 두 번째 결과물입니다. 한 외교 소식통은 이 보고서를 기존에 파편화되어 있던 정부를 통합한 최초의 포괄적인 평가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북한의 위협에 대한 국제사회의 이해도를 높이고 보다 체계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8부 국제공조의 강화, 공동성명과 향후 전망. 보고서 발표와 함께 MSMT 회원국들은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에서는 북한의 지속적인 사이버 범죄를 강력히 규탄하고 북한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 접근을 차단하기 위한 국제협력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도 성명을 통해 이번 보고서 발표가 북한의 암호화폐 탈취 및 해외 IT 인력 운영을 통한 지속적인 유엔 제재 위반 행위에 대한 국제적 관심을 환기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SMT는 성명 말미에 북한에게 의미 있는 외교에 관여할 것을 촉구하는 동시에 모든 유엔 회원국이 북한의 지속적인 위협에 맞서 국제평화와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전 세계적 노력에 동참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결론, 사이버 전쟁의 현재와 미래. 오늘 살펴본 북한의 암호화폐 해킹과 불법 자금 조달 활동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이건 단순한 금전 탈취가 아닙니다. 금지된 무기 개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국가 주도의 캠페인이며 국제 평화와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둘째, 기술 발전에 따라 위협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인공지능과 같은 신기술을 적극적으로 해킹에 악용함에 따라 국제사회도 더욱 정교하고 적응력 있는 방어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새로운 형태의 국제 공조가 필요합니다. MSMT의 활동은 기존의 유엔 체제가 지정학적 갈등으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뜻을 같이 하는 국가들이 어떻게 힘을 모아 위협에 맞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선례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은 이제 새로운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는 이 전쟁에서 우리 모두가 잠재적 피해자이자 방어자입니다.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감시와 협력, 그리고 개인의 보안의식 제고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북한의 사이버 범죄가 이 정도로 조직적이고 거대한 규모라는 사실, 그리고 AI까지 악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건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디지털 자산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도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하신다면 보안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북한의 사이버 위협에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